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평행사변형을 알아볼까 합니다. 평행사변형 수학책 86쪽에서 87쪽을 같이 펴서 보면 되겠어요? 자, 빨간색으로 표시된 사각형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한번 얘기를 좀 해볼까요? 여기 지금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된 부분들이 있죠? 이 사각형의 공통점은 뭘까요? 선생님이 보기엔 지금 얘랑 얘랑 평행이고요. 얘도 얘랑 이렇게 평행이고요. 그 다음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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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이렇게 평행이네요. 평행한 선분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그런데 두 쌍이 평행하네요. 그죠? 지금 이 사각형도 지금 이렇게 두 쌍이 평행하고요. 이렇게 두 쌍이 평행하고 여기 이렇게 바깥에 있는 이 사각형도 이렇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두 쌍이 평행하죠. 두 쌍이 평행한 사각형이네요. 자, 평행한 변의 수에 따라 사각형을 한번 분류를 해볼게요. 변의 수에 따라입니다. 자, 지금 얘랑 얘도 지금 평행하죠. 얘랑 얘도 지금 평행하고 지금 얘랑 얘도 이렇게 평행하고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이렇게 평행하고 얘랑 얘도 이렇게 평행하고요. 자, 선생님이 왜 평행하다고 이렇게 확신을 하냐면요. 여기 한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런 네모 안에서 지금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고 있잖아요. 얘도 지금 이런 대각선으로 이렇게 가잖아요. 그래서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세 칸, 세 칸, 세 칸, 세 칸. 똑같은 사각형 내에서 똑같은 사각형 내에서 이렇게 대각선이기 때문에 평행하다라고 지금 선생님이 확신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되세요. 지금 얘 같은 경우도 이렇게 3, 3 이런 사각형 안에서 얘도 똑같이 이런 3, 3 사각형 안에서 이렇게 대각선을 이루죠. 얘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똑같은 크기의 사각형 안에서 대각선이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평행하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눈으로 한번 이렇게 대충 어림잡아서 보시면 되세요. 지금 얘하고 얘는 언젠간 이렇게 만나죠. 얘는 평행이 아니죠.
얘는 평행이 아니어서 얘랑 얘랑만 평행이에요. 그럼 얘는 하나고요. 얘네는 이제 두 개고요. 그 다음에 얘랑 얘도 이제 평행이고요. 얘랑 얘도 평행이네요. 얘랑 얘랑 얘도 평행이고 얘랑 얘도 이렇게 평행이고요. 얘랑 얘랑 이렇게 평행이고 얘랑 얘랑 이렇게 평행이고. 그러면 얘도 두 개고 두 개. 얘만 지금 하나인데 이렇게 한 쌍의 변, 한 쌍 이상의 변이 평행하면 뭐라고 한다고 했어요? 지금 얘도 얘 사다리꼴이고요. 한 쌍 이상의 변이 평행하면, 한 쌍 이상의 변이 평행하면 사다리꼴이라고 한다고 했잖아요. 사다리꼴이라고 한다고 했잖아요. 자, 지금 이 전체가 다 사다리꼴이에요. 왜냐하면 하나 이상의 평행한 변을 가진 사각형이 사다리꼴이라고 했으니까요. 오늘은 이렇게 두 개의 평행한 변을 가진 사각형을 뭐라고 부르는지 찾아보는 거죠. 우리 센스를 발휘해서 오늘의 제목을 다시 볼까요? 평행사변형. 자, 여기서도 두 쌍이 평행한 사각형 찾아봤죠? 그러면 요렇게 얘네 이렇게 두 쌍이 평행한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고, 지금 이렇게 한 쌍 이상이 평행한 이 모든 사각형은 지금 여기에 있는 가나다라 마바는 사다리꼴인 거죠. 그러니까 가나, 라마, 바는 평행사변형이면서 사다리꼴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이제 한번 이렇게 지워보고요. 이렇게 지워보고 여기다가 한 쌍, 한 쌍, 한 쌍이 평행한 것, 그다음에 두 쌍이 평행한 것 이렇게 한번 적어볼까요? 그러면 가, 나, 라, 마, 바. 한 쌍은 다죠? 이렇게 하시고 선생님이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요거 꼭 이해하셔야 돼요. 나중에 여러분들 물어보면 다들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지금 얘가 한 쌍이니까 얘만 사다리꼴이라고 착각을 하거든요. 근데 얘도 다 사다리꼴이라는 거 꼭 잊지 마세요. 얘는 사다리꼴이면서 평행사변형인 거예요. 얘도 두 쌍이니까 평행사변형이고 얘는 그냥 사다리꼴인 거죠. 얘는 두 쌍이 아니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은 아니에요. 얘도 평행사변형이고요. 얘도 평행사변형이고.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은 사다리꼴도 되고 평행사변형도 된다는 거 꼭 잊지 말아주세요.
자, 이렇게 서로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한 사각형을 이렇게 얘랑 얘랑 이렇게 평행하고 얘랑 얘랑 이렇게 평행한 이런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해요. 사변이, 네 변이 모두 평행하다라는 뜻입니다. 사변, 네 변이, 이 사가 넉사거든요. 이게 넉사니까 네 개의 변이 서로 평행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한번 알아볼게요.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를 한번 비교를 좀 해볼까요? 자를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길이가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같나요? 자를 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재보시면, 선생님이 자를 가지고 재보니까 여기가 지금 2.6이 나오네요. 2.6cm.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재봐야 되죠? 여기도 2.6cm 나오나 한번 보자고요. 여기도 2.6cm 나오네요. 그러면 서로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다. 이번엔 얘랑 얘랑 한번 이렇게 재보자고요. 여러분들 자가지고 지금 다 재보셔야 돼요. 자, 여기 1.8이고요. 여기도 1.8이 나오네요. 여기도 1.8이 나오고. 자, 이번에 이제 얘를 한번 이렇게 재볼까요? 얘는 2.2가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또 재봐야죠. 마주보는 변이니까 2.2cm 나오죠? 이번엔 여기랑 여기를 한번 이렇게 재볼게요. 여기는 2.7 나오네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도 재보니까 2.7이 나오네요. 서로 마주보는 변의 길이는 같네요. 자, 얘 한번 이렇게 재볼까요? 지금 이런 모양은 얘는 사다리꼴이면서 평행사변형이면서 이제 앞으로 마름모도 배울 텐데 마름모도 되겠네요. 척 보니까. 그런데 지금 네 변의 길이가 같아야 마름모니까 같은지 한번 보자고요. 1.3, 이쪽이 1.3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쪽도 한번 재볼게요. 여기도 1.3이 이렇게 나오네요. 그럼 이제 이쪽으로 한번 재보자고요. 이쪽도 1.3이네요. 네 변의 길이가 다 같겠네요. 얘는 마름모네요. 마름모. 지금 이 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사다리꼴도 되고 평행사변형도 되고 마름모도 됩니다. 지금 얘랑 얘도요. 얘랑 얘도 이 두 개의 사각형도 사다리꼴도 되면서 평행사변형도 되는 거예요. 꼭 기억하시고. 자, 이 길이는 같고 그 다음에 두 각의 크기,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를 재보라고 했네요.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 그러면 얘랑 얘를 한번 이렇게 재볼게요. 여러분들 각도기 다 있으시죠? 각도기 이용해서 여러분들도 각도기 가지고 한번 재보시고요. 선생님도 이제 재볼게요. 여기는 65도가 이렇게 나오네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이렇게 재보자고요. 여기가 재기가 좀 사납죠? 여기 딱 교과서 여기 딱 붙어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65도가 나오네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이렇게 한번 재보자고요. 아우, 여러분들은 손가락에 힘도 선생님보다 더 없을 텐데 더 재기 힘들겠어요. 자, 여기는 115도가 나오네요. 자, 이쪽도 115도가 나오네요. 자, 선생님이 얘는 각도기를 앞에서 가져와서 여기서 재줘야겠어요. 각도기는 크고 교과서는 이렇게 거기 중간에 딱 접히는 부분이 있어서 재기가 좀 힘드네요. 각도기 가져올게요. 자, 여기를 좀 깨끗이 지우고 이제 각을 좀 재볼게요. 여기 이렇게 이쪽을 먼저 이렇게 잴게요. 자, 중심이랑 밑금이랑 잘 맞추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도 잘 맞추셨죠? 그러면 지금 여기니까 지금 90도를 넘었으니까 여기가 110이고 여기가 지금 110이고요. 여기가 지금 120이거든요. 그러면 115도네요. 그럼 여기는 115도가 이렇게 나왔고요. 이번엔 여기를 한번 이렇게 재볼게요. 중심이랑 밑금이랑 잘 맞춰 보시고요. 여기는 여기 110, 120, 115도네요. 자, 여기도 115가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여기를 재보면 얘는 지금 60과 70 사이에 있으니까 65도네요. 65도. 얘는 65도.
그 다음에 얘도 지금 60이랑 70 사이에 여기 90을 안 넘었으니까 여기 60하고 70을 읽는 거예요. 그러면 얘도 65도가 이렇게 나오겠네요. 얘도 65도. 서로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지요. 서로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다. 이거 대단히 중요한 법칙이거든요. 서로 마주보는 각과 변의 크기가 같다. 이거 정말 대단한 거예요. 이거 나중에 응용 문제 내려면 얼마든지 낼 수 있는 성질이거든요. 자, 이제 쟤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지금 90도가 안 넘으니까 40도가 되겠네요. 자, 얘 40도 나오고요. 얘 40도 이렇게 나오고요. 얘도 이렇게 재면, 아이고, 선생님이 손으로 건드렸네요. 얘도 이렇게 재보면 여기가 이렇게 40도가 나오죠? 그러면 여기도 40도네요. 여기도 40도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여기 각도를 뭐 굳이 각도를 안 재도 구할 수 있겠는데요? 자, 삼각형의 세 각의 합은 360도이죠. 360도에서 40도, 40도, 80도를 빼요. 그러면 280도가 나오겠죠? 그럼 이 두 각의 값이 280도죠. 그러면 280을 2로 나누면 140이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140, 여기도 140 이렇게 나오는 거죠. 마주보는 변의 크기는 같으니까 굳이 각도기 없어도 이렇게 한 각의 크기를 알면 나머지 각의 크기도 알 수 있어요. 이런 문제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자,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는 같다. 같다. 그 다음에 두 변의 길이도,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도 같다. 두 변, 두 각. 이웃한 두 각의 크기의 합을 한번 볼까요? 이웃한다는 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 얘랑 얘랑 이렇게 이웃하고요. 얘랑 얘랑 이렇게 이웃하고 얘랑 얘랑 이렇게 이웃하고 얘랑 얘랑 이렇게 이웃하잖아요. 자, 115 더하기 65 하면 얼마예요? 180이죠? 이웃한 두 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다. 여기도 보면 40도하고 140도 하면 180도가 이렇게 나오죠. 이웃한 두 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다. 그러면 알게 된 평행사변형의 성질 벌써 몇 개예요? 4개는 되네, 4개. 자, 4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두 쌍의 변이 평행하다. 두 쌍의 변이 평행하다. 두 번째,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가 같다. 세 번째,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 길이가 같다가 낫겠네요. 길이가 같다. 이거 길자입니다. <laughs> 크게 쓰려다가 길이가 같다. 이렇게 하는 게 낫겠어요? 길이가 같다. 좀 예쁘게 써야지. 자, 길이가 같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웃한 두 각의 합은 180도이다. 자, 이 네 가지 성질은요, 절대 변하지 않아요. 꼭 잊지 마시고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평행사변형을 완성하라고 했네요. 그렇다면 이제 완성을 좀 해봐야죠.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되겠는데, 자, 이렇게 해서 쭉, 아, 선생님 자가 약간 <laughs> 다시 한번, 자, 여기 이 점과 여기 선을 이렇게 쭉 이어서 선분 하나 하고 변이죠? 변을 하나 만들고 얘도 이렇게 변을 하나 만들어서 지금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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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평행하게 평행사변형 만들 수 있겠어요. 지금 얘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이니까 하나 둘 셋 하고 여기에다가 지금 이제 점을 이렇게 이어주면 되죠. 이렇게 선분을 이렇게 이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얘랑 얘랑 평행하고 얘랑 얘랑 이렇게 평행하겠죠.
자, 평행사변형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라고 했어요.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는 같다. 보나마나 4cm다. 자, 마주보는 각의 크기는 같다. 45도다. 마주보는 각의 크기는 같다. 135도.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웃한 두 각의 합은 뭐라고요? 45 더하기 135니까 180도다. 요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이제 수학 익힘 58쪽에서 59쪽을 여러분들 풀어보시고 선생님이랑 함께 같이 확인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해요. 잠시 후에 만나도록 해요.